예, 비가 오락가락하는 장마철이지만 함께하는 파크골프는 언제나 행복한 것 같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운 초원 위에서 파크골프를 통한 건강증진과 회원간의 친목 도모를 위하여 장미클럽 창단한 지 벌써 2년이 흘러 오늘 이 자리에 장미클럽 초대 2대 회장 이취임식 및 월례를 식당에서 간소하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점이 있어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진주시 파크골프협회 장미클럽 초대 2대 회장 취임식 및 월례회를 시작하는 개회선언을 정창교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장미클럽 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행사장 사정상 국민노래는 사임을 하겠습니다. 경과보고입니다. 지난 6월 21일 저녁 6시 30분 갯마을 횟집에서 집행부 인수인계 및 현 차기 지난해 동안 회원 건강 증진과 친목 도모 및 장미클럽 발전을 위하여 집행부 전 임원님께서 노력하시고 정말 수고들 많이 해주셨습니다. 우리 수고해주신 집행부 전 임원진에게 수고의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이어 공로상 시상을 하겠습니다. 장미클럽의 중추적인 역할을 맡아 헌신적으로 봉사하신 두 분에게 회원님의 뜻을 모아 드리는 공로상과 부상으로 농협상품권 10만원도 같이 전달하겠습니다. 수상자는 경기이사 최수일, 총무 김병천. 예, 앞으로 나오시고 회장님, 정창규 현재수 회장님.
회장 계셨네. 앞에 요 나오시고.
여기로 나오시죠.
네, 회장님 여기 오시고.
예, 거기서 빨리 전달하면 되겠네. 예, 전달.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 공로상 진주시 파크골프협회 장미클럽 경기이사 최수일. 남다른 열의로 본클럽의 회원들이 건강증진과 장미클럽 발전을 위하여 그동안 노고에 그 고마운 뜻을 담아 이 공로상을 드립니다. 2024년 7월 5일 진주시 파크골프협회 장미클럽 회원 일동 전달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공로상 진주시 파크골프협회 장미클럽 총무 김병천, 내용은 동일합니다. 예.
대단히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이 일기 집행부가 처음부터 출발할 때 협회로부터 법적인 승인을 이렇게 받는 과정이 있어서 시작을 7월부터 사실은 하게 됐고, 저 뒤에 앉아 계시는 이영박 부회장님, 그리고 이영옥 부회장님, 이제 최수일 이사님, 그리고 이제 지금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 탈퇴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양승구 공전님, 그리고 이제 다른 임원님들 전부 다 물심양면으로 지원도 해주시고 고생도 하시고, 특히 좀 전에 감사장을 받은 최수일 이사님하고 김병천 총무님은 특히 더 고생을 하셨고, 또 일기에서 임원을 하시던 분이 다시 2기 임원을 하시게 된 분들에게는 더욱더 고맙고, 한번 하고 나면 다시는 안 하고 싶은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계속 해주시고, 이제 새로운 2기 임원진을 맡게 되신 그 현재수 우리 회장님과 그리고 부회장님, 남미호 부회장님, 그리고 이제 새로 총무를 맡은 우리 회장님, 정황식 회장님까지 모두 다 일일이 다 고마움을 말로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이제 제로서는 사실은 일기 회장을 맡아가지고 하다가 제가 사실은 회장을 할 마음이 전혀 없이 시작한 회장인데 할 수 없이 맡아서 하긴 했는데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 취임식을 저는 취임식만 있을 기라고 생각했는데 이임식까지 붙여가지고 그렇게 해주시니까 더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제 이 골프 치기 전에 경상대학 서본대학 학장을 33년 교수 생활을 마무리하면서
창규 회원님께 회원의 뜻이 담긴 감사장과 부상으로 농협상품권 10만 원을 전달하겠습니다. 정창규 회장님 앞으로 그대 서 계시면 되겠네요. 예, 전달은 우리 회장님 하시죠.
옆으로 이렇게
읽어드릴게요. 감사장 진주시 파크골프협회 장미클럽 회장 정창교. 귀하는 2년간 장미클럽 초대 회장을 역임하시면서 회원들의 건강증진, 친목도모, 화합 및 클럽의 발전을 위하여 헌신적으로 기여하셨기에 회원들의 뜻을 모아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2024년 7월 5일 진주시 파크골프협회 장미클럽 회원 일동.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사실 뭐, 이 회장으로 맡을 뭐 자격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우리 형님께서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초대 우리 또 우리 정창교 회장님 무시해서 집행부 임원들에게 진짜 한 2년 동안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장미클럽이 우리 진주 신안 96개 클럽 중에서 좀 우수한 클럽 될 수 있도록 한 상위 클럽 될 수 있도록 계속 좀 노력을 하고 회원들도 한 50명 정도 이상 좀 될 수 있도록 가입을 좀 많이 시키고 또 우리가 장미클럽 화합을 해서 들어오고 싶어 하는 그런 장미클럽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적극 홍보도 해주시고 또 같이 우리 그 실력 좀 올라갈 수 있도록 레벨업을 좀 해주시고 또 소그룹도 해서 인근의 주변에 같이 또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좀 마련하고 그렇게 좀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협조를 해주시고 그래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새 집행 자유롭고 서로 잘 어울릴 수 있는 분들로 위촉 집행부 구성하였습니다. 회칙 제5조 사항에 따라 부회장 2명, 경기, 교육, 홍보, 관리, 재무 요 네 분도 위촉을, 다섯 분도 위촉을 하였습니다. 임원진 소개는 현재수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예.
호명되시는 분은 자리에서 그냥 일어서 주시면 됩니다.
예, 새로운 집행부의 임원진 소개를 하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은 그 자리에 일어서서 인사를 한번 해주시고, 여기 계시는 박수를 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존칭을 생략하겠습니다. 부회장의 고주현, 그 다음에 정혜영, 그 다음에 감사님의 김병천,
조금 서가 계시세요. 조금 서가 계시세요.
예. 그 다음에 경기이사의 임춘택 이사님, 예. 교육이사의 김수익 이사님, 예. 그 다음에 홍보이사의 최문자, 예. 그 다음에 관리이사의 황판순,
예?
그 다음에 재무, 우리 저 총무의 최양식 총무님.
예.
재무에는 제가 특별히 우리 저 황갑순 재무님. 동시에 박수.
예. 다시 한번 장미클럽의 발전과 회원화합을 위하여 열심히 떠달라는 뜻을 큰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고문은 자동으로 우리 전직 회장님 고문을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고문으로.
예.
빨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취임 케이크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예, 우리 정창교 고문님, 현재수 회장님, 고주현 부회장님, 우리 집행부입니다. 정혜영 부회장님, 김완천 감사님, 임준태 경기사님, 김수익 교육이사님, 황판순 관리이사님, 최문자 홍보이사님 앞으로 나오셔서 같이 손을 같이 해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자, 제가 하겠습니다.
챙기라.
자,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하시고, 예. 같이 잡으세요. 이거 누구? 아니, 아니. 자, 칼 잡으시고, 예. 칼 잡으시고,
여기
그 같이 손을 이쪽, 같이 잡으시면 됩니다. 예. 자, 장미클럽의 무궁한 발전과 오늘 2기 집행부 출범과 함께 현재수 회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리면서 준비되셨으면 다 같이 크게 3, 2, 1! 예, 결단해 주십시오.
장미 화이팅! 장미 화이팅이다!
예, 떡은 요거 식사하고 난 뒤에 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표에 됐고 자주 많이 고프실 건데 이상으로 진주시 파크골프협회 장미클럽 초대 2대 회장 이취임식 원례를 모두 마치고 폐회선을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진주시 파크골프협회 장미클럽 초대 2대 회장 이취임식 원례를 폐회를 선언합니다.
예, 떡 케이크도 우리 현재수 회장님께서 협찬을 하셨고, 원래에 대해 간식으로 드실 수박도 두 개도 현재수 회장님께서 다 오늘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현재수 팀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예, 이것을 폐회식.
우리 장미클럽의 활동 같은 거를 간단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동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 같이 보실 수 있도록 만들려고. 근데 혹시 자기 얼굴은 나오기 싫다 하시는 분 한번 관계 없어요? <laughs> 왜냐면 그런 건 또 초상권에 걸리니까 잘못하면. 자, 즐겁게 맛있게 드시라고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laughs> 자, 오늘 홀인원 했어요? 엄마 <laughs> 축하해요. <laughs> 우리 이쪽에서도 한번 찍어야 돼. 그래가지고 다 같이 한번 화이팅! 다 같이 시작! 화이팅! <laughs>
근데 찍는 본인들은 또 안 나오고. 그러니까 사진을 너무 잘 찍으셔가지고.
음.
봉지를 빨리빨리 피가 날르더라. 이거 올려놔라. 그럼 내가 요거 저 봉지 여기 던지라.
잔치다 이게 잔치. 어? 잔치야 완전. 떡.
아, 다 담겼네. 그냥 봉지만 니 해라. 그래 빨리다.
잔치에 떡이 빠질 수가 없지.
예.
응.
네, 건배를 하겠습니다. 우리 진주 장미클럽 발전을 위하여 하면 위하여 해주시기 바랍니다. 진주 장미클럽 발전을 위하여!
그냥 속이 어디 있더라 본게. 그래 웃는다 이거 마다 막.
자, 여기 식사 도중에 지금 <laughs> 꽃다발 증정이 있겠답니다. <laughs>
내가 집에 야단 안 맞으려고 지금.
회장 일어서시죠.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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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박수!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뭐 밥 먹다가 이거 웬 날벼락이야. <laughs>
힘들다.